저는 170까지 커가지고 모델 할거마드 나도 모델 할래. 어? 차야나 <ten3> 야채 돼. 많이 먹고 키 많이 커서 모델 할래. 정신 차려야 돼. 그러면 지금부터? 아니 손자판 다쳤잖아. 아 그럼 학원 조리를 해야 되 아빠 카드 안줬다 l 키 한결 나아졌어요 한결, 한결 나아졌어요 나와, 한결 <목소리> 표라는 어마어마한 어, 득표를 받았는데 표래요아 진짜 고이 터진 줄 알고 표라는 어마어마한 득표를 받은 배부른 박상의주인가 바로 <목소리> 나야 나, 나야, 나. <목소리> 너야 너 <목소리> 너야 너배박나아니 하나 시작 하나 둘 저는 케이크 진짜 먹고 싶은데 마침 침여에에은이녀석이크가있어녀케은이크두개이 시킬거지요 석은이 녀석은 와우 이녀석아이 녀석은 이 녀석은 아, 저 방금 엄청난 실수를 할 뻔했어요 연스파라스 <laughs> 진짜 절교할 뻔했다 <laughs> 오마이갓 오마이갓 너무 맛있지 언니? 둘다 <laughs> 아! 엄청 진해서 맛있어 야 미쳤다 <laughs> 아. 언니 피클 <laughs> 진짜, <미쳤다. 웃음> 진짜 진해 나파안 아, 좋아해 배고 <laughs> 려 벌써 쓰러질 것인가 <웃음> <웃음> 요구들이야. 요구들이야! <웃음> 아직도 먹고 있는 롬쎄 <laughs> 롬쎄는 내가 회가 이렇게 나와서 시내들 아직도 못먹고있어 <laughs> 제 당신은 게야. 정말 알수 없는 사 우원치킨 그리 마리게리도 피자 그리 뉴욕 치즈케이크 그리고 아스크림 크리스마스 케이크, 파리그 그리고 케첩, 네즈 김치, 그리고 매콤한 미역국 청양고추 넣었는데 이렇게 안 맵지? 일찍 넣어서 그런가? 맛있게? 아니 나는 보온하고 싶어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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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불을 왜 껴? <laughs> 안 켜진다 안 <laughs> 안켜 어쩔 수 없이 먹 켰어 아주 똑같이 <specialty> 생긴 걸 골랐네요 কমা কমা 강원도의 역사 아, 수원의 비주얼 강력 수비 세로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2019년을 시고 먹을 프로미스 나이 이달의 소녀와 함께 해서. 프로미스 나이 이달의 소녀와 함께 해서. 프로미스 나이 이달의 소녀와 함께 해서. 프로미스 나이 이달의 소녀와 함께 <목소리> <웃음> <웃음> 진짜 굿 아이디어 이거 사줬는데 여기 주머니 안에 와사비 콩을 넣는 거야 <laughs> 어, 귀여울 것 같아 우리 애들이 주머니에다가 맛있는 것좀 넣어줘야겠어 달고나 있던 달고나 보여줘요 <laughs> 쓸모가 있을 수 있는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어 메리 <laughs> 큐스마 어. 제형이 증거는 っっいや。